LOVE87이거든? 저거. 카트라이더 님이 첫 번째 댓글이 준표님 트윌킹 쳐주세요 였는데 두 번째를 지금 한 얘기가 준표님 저랑 맞짱 뜨실래요 였거든요. 제가 메시지를 보내겠습니다. 야, 너는 제발 앞에 있는 다른 애들처럼 내가 이름 얘기했다고 제발 좀 어디 가고 그러지 마라 좀. 내가 지금 귓속말로 번호 보낼게. 전화하세요. 나 핸드폰 지금 켜져 있으니까. 전화해요 빨리. 네가 뜨자며. 근데 전화하면 내가 트윌킹 쳐줄게. 나 아닌데? 왜 안 받아? 야, 내가 지금 메시지 귓속말 한 번 더 보낼게. 나한테 하세요 전화. 4가 아니라 3이잖아. 뭔 개소리지? 같은 번호를 두 번 보내는데 뭔 개소리야. 왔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Twerking 쳐주세요.
친구 몇 살이에요?
16살이요.
16살?
네.
그 지금 뭐 재밌어요?
네?
지금 재밌어요?
네.
진짜 신기하다. 친구 어디 살아요?
압구정동이요.
압구정동? 뭐 진짜 싸우자고?
<laughs> Twerking 쳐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친구가 싸우자며.
아니, 어그로 끈 건데요.
어그로 끈 거야? 아니 그러니까 넌 재밌잖아.
네.
지금 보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서.
네.
자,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혹시? 나 지금 방송 키고? 나 지금 일하고 있거든?
네.
혹시 알아요? 근데 지금 네가 일하고 있는 장소에 와서 이거는 깽판을 친 거란 말이야. 어떻게 보면.
네.
지금 이거는 그러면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지금 방해한 거예요. 거리 공연으로 따지면 내 거 테이블 엎은 거나 마찬가지다.
아니, 걸라고 번호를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벌라고 줬지. 왜냐면 이렇게 하면 성립이 되거든요.
네.
네가 지금 방해를 했다는 게.
아니, 전화를 걸라고 하셔서 걸었는데 뭐가 방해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너는 그럼 길 가는 사람한테 야, 너 나랑 현피 뜰래라고 얘기하고 너 그냥 길 가는 사람한테 twerking 쳐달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아니요.
근데 왜 나한테는 하냐? 이상하잖아요. 지금 얘기가. 네가 생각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laughs> 네.
지금 재밌죠 되게.
네.
지금은 이제부터 어떻게 되냐면 요거를 이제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식을 찾을 거예요.
네.
변호사랑 지금 방송 끝나자마자 전화를 해서 그리고 이 번호를 그쪽에 보낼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보게 되겠죠. 어떻게 하든 간에.
네.
이 상황까지 만약에 가면 그때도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그럼 지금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생각에는?
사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해보세요 한번 그러면.
죄송합니다.
그래요. 방송 봐도 되고 나가도 돼요.
네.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여러분 내가 왜 미치는지 알겠죠? 이제 이해가 돼요? 내가 이런 새끼들을 매일 봐요. 매일.
그래, 한번 근데 이건 잡아보자 한번. 와, 나 진짜 개빡치네 정말. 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친구야, 너는 좀 최근에 불편하게 지냈으면 좋겠어가지고 너는 좀 불편하게 지내봐라. 이제부터 내가 이렇게 만들어줄게. 근데 여러분 보세요. 내가 이 상황이 또 어떻게 흘러갈지도 안다? 내가 만약에 법적으로 통해서 뭘 통해서 내가 저 친구를 뭔가 어떻게 조치를 해. 저 친구 나한테 만나면 어떻게 할 것 같아? twerking 쳐주세요. 만나자마자 나한테 그럴 것 같아요? 얘기 못해요 절대로. 얘기를 어떻게 하냐. 아무 얘기도 못해. 그냥 가만히 있어요. 아까 했던 사과도 진심이 아니지. 씨발 미안하겠냐? 쟤는 그냥 개 좆같겠지. 주말에 그냥 인터넷 방송 보다가 좆같은 새끼한테 twerking 쳐달라 그랬는데 전화하라 그래서 전화했는데 개지랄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결론적으로 씨발 쟤 입장에선 좆같지. 쟤는 나한테 안 미안해 절대로. 나한테 사과문 같은 거 보내도 쟤가 미안하겠냐 나한테? 제 애들 공연 때도 느꼈고 이번에도 정말 많이 느꼈는데 여러분, 애들 공연 때도 똑같아요. 이게 항상 그렇다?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 내 방송의 시청자가 2명이야. 그래서 나 하나랑 다른 사람이 있어. 근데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twerking 쳐주세요. 출걸요? <laughs> 쳤을 거야. 할 수 있는 건 해줬겠지. 사쿠라 한번 쳐주세요. 했겠지. 근데 문제는 이게 인원수가 많아지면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항상. 1대1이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10대1쯤 되면 중간중간에 이제 조금씩 이빨에 끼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좀 너무 심한 얘기 같은데 저건 좀 마음이 아픈데? 근데 여러분 이게 애들을 공연하는 거랑 똑같거든 구조가. <laughs> 애가 한 명이야. 나는 마술사로 공연장에 가요. 아무 문제 없어. 왜냐면 애가 한 명이잖아. 뒤에 부모님까지 있으면 금상첨화고 없어도 사실 상관없어요. 애 한 명한테 마술 보여주는 걸 내가 못할까? 잘하지. 근데 봐봐. 애들이 많아지면 애들끼리 뭉쳐서 이제 군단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짜 무서워져. 일단 머릿수가 5명인데 5명이 말이 안 통하는 거야. 그럼 애들은 이제 그 중간에 있는 좀 높은 애가 하나가 이렇게 돼서 나는 군단이다 이러고 이제 막 아이씨 이쪽 선 펴봐요, 이쪽 선도 펴봐요, 아 바지도 벗어봐요, 팬티도 벗어요, 병신아, 똥꼬에 숨겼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일단 말이 5마디잖아 내가 한마디 할 때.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렇게 당하고 고통받고 힘들었던 순간이 오랫동안 지속돼서 지금의 내가 됐어. 지금은 어떻게 해요? 애초에 초반에 애들이 많아? 5명이야? 존나 쳐다봐. 평색 패기 쓰고 애들 얘기도 못하게. 애들 막 떠들다가 뭐야 이 살기는. 그리고 이제 하기 싫은 티 내고. <laughs> 저 지금부터 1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은 말을 많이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협박이지. <laughs> 어떻게 보면 그렇게 들리겠지. 근데 여러분 진짜 애들도 알아. 아, 이거 건드리면 안 되는구나 딱 봐도. 근데 여러분 지금 이게 인터넷 방송에도 그대로 일어난다니까요. 야 씨발 댓글로 맞짱 뜨자 그래서 번호 알려주고 나한테 전화하는 새끼는 그런 새끼들이랑 비슷한 거지. 내가 강의하고 있는데 애가 나한테 맞짱 뜨자는 거랑 이거랑 관객들 입장에서 씨발 그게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애들은 장난이야 그게. 근데 나는 장난이 아니었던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5명은 이제 잡을 수 있어. 근데 유치원 같은 데 가서 공연하잖아? 애들이 180명이야.
유치원생, 초등학교, 막 고등학교 180명 앞에 데리고 이제 내가 공연을 해야 돼. 여러분, 만약에 거기서 나는 카드 마술 잘하니까 제가 카드 마술 보여드릴게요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좀비 바이러스 걸린 것처럼 애들이 들어와서 씹고 뜯고 물고 막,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180명의 애들 앞에서 내가 공연을 해야 되면 내가 바뀌어야 돼. 나는 카드 마술이랑 동전 마술 잘하니까 내가 카드 마술이랑 동전 마술을 보여줄게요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1000명도 봤었어. 막 애들 막 1000명 모아놓고 공연도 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다가 내가 계속 공연을 안 바꾸니까 1000명을 버티지를 못하고 나간 거야, 다. 그래서 난 200명이 남았어요, 지금. 근데 어쨌든 옛날에 20명 있을 때보단 200명이 많지. 근데 200명 정도면 나는 내가 그냥 원래 하던 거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해요. 공연으로 치환하니까 이제 이해가 돼요? 이걸 인터넷 방송으로 그대로 치환하면 돼요. 처음에 나는 방송 시청자 수 20명 데리고 하는 사람, 20명도 아니야 여러분, 8명 데리고 했어요. 근데 8명 데리고 하면 문제될 게 없어. 해달라는 거 다 해주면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댓글도 많이 안 쳐요. 심지어 괜찮았어. 근데 갑자기 늘었네, 100명으로. 문제가 생겨요. 왜냐면 난 8명 볼 때랑 똑같으니까. 뭐 안 되잖아. 그럼 내가 뭔가 공연할 수가 없잖아. 8명 볼 때는 이제 장난치는 애들이 한두 명씩 있는데 별로 그렇게까지 무게가 크지 않아요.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챙기기도 바쁜데 8명 중에 한 명이 이제 뭐 트웰킹 쳐주세요, 뭐 해주세요. 100명이 되니까 한 10명 되네. 저렇게 얘기하는 사람. 어떡하지? 한 200명 되니까 너무 많아진 것 같아. 와, 저거 어떻게 해야 돼? 방식을 써야죠. 매니저를 쓰든 뭘 쓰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거야. 아유, 이 친구는 진짜 아주 그냥 생각할 거리가 굉장히 많게 된 친구군요. 아주 인상적이네요.